소감이요?
음.
아, 제 생에 간사도에 이렇게 또 와보니까 여러 가지로 감회가 새롭습니다. 아, 또 많은 것을 안고 가게 되는데요. 모든 분들이 친절하고 내 가족처럼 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잊지 못할 간사도입니다. 더 안전한 세상을 위해서 아, 여기 간사도까지 오니까 감회가 새롭고 앞으로 내 생에 인생 다한 날까지 대한민국 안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는 마음을 안게 되었습니다. 더욱더 열심히 해서 우리나라 안전에 큰 역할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간사도 마을은 너무나 아름답고 또 어, 마을 노인의 회장님의 신원 너무나 가슴속에 남아 있습니다. 잊지 못할 간사도입니다. 너무나 정겹고 사랑스럽고 어, 많은 많은 마음을 안고 가게 됐습니다. 저한테 앞으로 남은 인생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뭐야? 아, 실어놨어요? 아, 고마워요. <laughs> 아, 너무 진짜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
이제 바람을 좀 그러니까 그거를 예, 그러면 이제 이래가지고 이래놔 이래가 많아요. 많아가지고 예, 전기 또 수박 그 대구나 뭐 어디든 다 하고 있어요. 골목길에 생활하는 게 수박 손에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.